안녕하세요.
회사는 좀 어때요?
확실히 분위기가 산뜻하고 그냥 다 신기한 것 같아요. 사람들도 의견 다 자유롭게 내는 것 같고.
구린데요. 고객은 몇 명이나 만나보셨는데. 시간 낭비예요.
종감님, 저희 팀 개발자예요. 컨퍼런스를 가신 건지 배낭여행 간 건지.
아니, 내가 바빠 죽겠는데 괜히 짬내서 책 쓰고 그러는 게 아니라니까요. 회사는 망해도 저는 망하면 안 되잖아요.
매월 받는 현금 보상에 대한 제 몫은 전체 삭감하겠습니다. 그 외 인원에게 십 퍼센트의 삭감은 좀 아니겠죠. 네.
제가 스타트업 이직만 여섯 번이에요. 판교 비둘기.
아니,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사회초년생이라지만 뭐라고 말 좀 말 좀 해보세요 지금. 어머나.
인턴입니다. 저는 댄스 시그널이 유니콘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투자 지표가 너무 안 좋아요. 투자 라운드를 진행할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.
나 지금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 회사 상황이 이거 굉장히 심각한 것 같아요.